도 차원에서 전라북도 도 차원에서 참외우라는 예, 그 강력, 강력 브랜드를 좀 만들었거든요. 이렇게 여섯 개 조합이 예, 만들어서 사료 통일하고 사양관리 통일하고 삼통을 다 하고 있어요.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강력 브랜드로 예, 만들었습니다. 우리가 대통령상을 세 번을 받았어요. 우리 지역이 그렇게 땅 토질이 좋았기 때문에 그걸 가져 소에다가 먹여서 우리 저 소고기 질이 좋습니다. 그래서 우리 그래서 우리 참외우가 인정받는 겁니다. 우리 고창에 한 오십억 들어서 이 명품관을 지금 강원 이 중앙에다가 지금 작년에 오픈을 했어요. 했는데 에, 지금 매상이 매상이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배가 더 올라가고 있어요. 배가. 이게 엄청 틀리죠. 요즘 보면은 이 관광객들이나 우리 고기들이 고기 최고라고 합니다. 최고. 우리 참외우, 우리 고창벌 축협 참외우 고기가 최고로 알아주고 있어요. 축협 축산인을 위하여 화이팅!